안녕하세요, 맘블리 여러분. 쉽고 근사한 요리 맘스레시피입니다. 오늘은 5분 만에 만드는 메추리알 장조림 해볼게요. 껍질 깐 메추리알을 가볍게 씻어서 냄비에 넣어주세요. 여기에 간장, 설탕, 맛술, 올리고당 순으로 넣고 불에 올려주세요. 맛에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서
귀엽게.
물을 넣지 않고 그대로 두면 짜져. 간장물이 끓기 시작하면 설탕이 녹을 수 있도록 잘 저어주시고요.
5분만 끓여줍시다. 됐어, 됐어.
물을 넣고 한번 부르르 끓여주세요. 자, 그래서 이 상태로
와, 귀요미다.
지금 한 거.
지금 한 거.
간이 얼마나 뱄을까요? 안에까지 완전히 배지는 않았어. 그래도 맛있어.
얘는 이제 단독으로 먹으면 딱 좋은 간.
밥 반찬을 먹기엔 좀 싱거워.
김치나 이런 거 같이 먹어야 돼.
맛있어. 자, 이거는
스며든 거.
안에까지 확실히 간이 배고 간이 더 잘 돼 있어. 이건 밥 반찬.
얘는 확실히 밥 반찬이다.
맛있다.
이거 너무 쉬워서 좋아요.
너무 쉽지? 오래 끓이지 않고 바로 끓이니까 한 일주일은 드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제가 밥 반찬 하나 해결해 드렸어요.
맛있게 해보세요, 여러분.
<laughs> 안녕.
하나 더 먹을래.
더 먹어. 맛있다.
지금 밥이 없으니까 얘로 먹어야지.